오, 사, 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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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자, 뭐야? 자리가 바뀌었잖아, 누나! 뭐야? 왜 또 뛰어? 왜 그래? 네, 동서대도 선후배네. 야, 딱 좋네. 자, 음악. 어, 제대로, 제대로 노시는 분들인지라. 예. 가자! 자! 그만. 좀 이따 또 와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 또 나오실 거예요. 빨리 앉으세요. 또 나오실 거기 때문에. 자, 두 분. 어, 두 분. 자, 두 분 손잡고, 손잡고. 손님모셔오기 출발! 남자 한 명 있다 했다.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. 남자 한 명 있다 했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빨리. 땡했다. 어, 땡과 동시에 끝난 거예요. 어, 빨리 오세요. 어.
와, 자라 그래, 눈 뜨고.
뭐, 안 나오노? 자, 키 큰 사람이 장땡이다. 예, 요, 백, 요, 요분들 댄서거든. 잘 본다. 음악, 음악 주세요.
와, 정말 댄서들이 나.
어. 예, 여기 정말 댄서들이야. 자. 자. 아.